오늘 말씀 역대상 23장 1절에 보시면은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늙게 되죠. 지나가는 이 세월을 우리가 붙잡기가 참 불가능한 것이죠. 인생은 유수와 같습니다. 얼마나 세월이 빨리 흐르는지요. 그러나 그 세월을 우리가 붙잡을 수 없다라는 것이 우리 인생의 이제 현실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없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결국 모든 인생이 허무하다라고 느낄 수밖에 이제 없는 것이죠. 지나간 세월을 생각해 보면서 붙잡을 수 없는 인생, 그 빠르게 지나가는 그러한 인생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없이 우리가 산다면은 지나간 인생, 그 붙잡을 수 없는 인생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허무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이제 인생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이 진정 바로 서는 길은 결국 우리가 믿음의 유산, 믿음의 씨앗을 남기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이제 있습니다. 오늘 1절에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 보시면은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윗이 이제 나이가 많아 이제 늙고 하나님이 부르실 날이 가까웠음을 이제 느꼈을 때에 이 다윗이 한 일 중에 가장 잘한 일, 그것은 믿음을 계승할 이 다음 세대, 하나님의 사람, 주님의 자녀를 이제 세웠다라고 하는 이 대목에서 우리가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말씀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 하나님이 이 땅에 분명히 사명이 있어서 나게 하셨고 이 땅에서 살게 하시는데 그 삶이 유수와 같잖아요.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이러한 인생 속에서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 그것은 다름 아닌 믿음의 세대를 세워서 믿음의 세대에게 믿음의 씨앗을 남기는 일이라고 이제 생각하는데요.
다윗이 그가 이제 나이 많아 늙게 됐음을 이제 생각하게 됐을 때 여기 다윗의 모습을 보면은 어찌 보면 굉장히 미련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3절에 한번 보시면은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는데 모든 남자의 수가 몇 명입니까? 3만 8천 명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 3만 8천 명 중에 4절에 보니까 그 중에 2만 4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일을 이제 맡겨요. 그리고 이제 6천 명은 관원과 제사장인데 그에 비해서 5절에 보면은 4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아니 어떻게 2만 4천 명의 사람을 성전을 보살피는 사람으로 세우고 그리고 찬송하는 자는 4천 명이나 뒀을까? 이제 어찌 본다면은요, 굉장히 미련해 보이죠. 한 나라의 이제 왕이요, 사실 나이가 들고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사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자기의 나라를 방비하고 더 군사들을 세워서 어찌하든지 간에 자기 입지를 더 굳히려고 또 아들의 입지를 굳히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당연한 이제 생각인데, 오히려 다윗은 오늘 나이 많아 늙음에 솔로몬을 세우고 그리고 성전을 맡아 보살피는 자는 2만 4천 명을 세우고 또 그 성전에서 찬송하는 자는 4천 명을 세웠다. 어찌 보면 굉장히 무식한 그러한 통치자처럼 이제 보여지는 이 다윗의 행보, 어찌 본다면 너무나 이렇게 미련해 보이는 이 다윗의 행보를 우리가 보게 되면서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이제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을 이제 묵상을 하게 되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세월이 흐를수록 우리는 더 우리 다음 세대 또 우리 믿음의 세대를 위해서 예배 유산을 남게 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깨닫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13절에 한번 보시면은요, 13절에 다윗이 어떻게 하냐면은 중간 부분에 보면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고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하나님 앞에 분향하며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도록 이제 레위인을 이제 세우잖아요. 24절에 보시면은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이제 있잖아요. 20세 이상 이제 되는 사람들을 이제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제 섬기게 했다라고 하는 이제 이 구절에서 우리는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의 그 성전에서 그 섬기고 예배하는 일, 이제 이것을 얼마나 다윗이 소중히 여기고 귀중히 여겼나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오늘 25절에 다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5절, 이게 굉장히 오늘 말씀에 다윗이 왜 이렇게 미련한 행보를 보였나라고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구절이죠. 25절 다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오늘 여기 다윗의 이 고백을 한번 잘 보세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뭘 주세요? 평강을 주신다. 결국 우리 인생을 진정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어떤 세상의 군사력, 어떤 그 세상의 총과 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시는 거다. 이제 그 다윗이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세월이 흘러갈수록 다윗이 깨달은 것은 아마도 시편 127편 1절이었던 것 같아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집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다 라고 고백했던 이 시편 기자의 이 고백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삼아야 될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지키신다, 하나님 지키셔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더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고 더 예배에 집중하고 더 믿음의 세대를 세우는 데 집중해야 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깨닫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다윗이 28절부터 이제 보시면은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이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뜰과 골방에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이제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30절에 보시면은 같이 한번 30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뭐하고요? 감사하고 뭐합니까? 찬송하며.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침과 저녁으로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찬송과 감사가 끊이지 않게 했던 이제 이 다윗의 이 예배를 향한 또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이 오로지 예배에 집중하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세워갔던 이 다윗의 어찌 본다면 이 무식함이거든요. 우리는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미련함이 지혜로움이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 깨닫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서 어찌 보면은 예배자로 선다라는 것, 그것은 우리가 세상을 닮지 않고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어찌 본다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미련한 사람처럼 보이죠. 새벽마다 일어나서 기도하죠. 그리고 늘 삶의 중심이 예배에 있죠. 가장 중요한 시간을 예배에 드립니다. 또 주일날 그 가장 그 생명과도 같은 그 시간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하루 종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살면서 그 예배에 드리는 기쁨 가운데 우리가 살아간다는 거, 이것은 어찌 본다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미련해 보이지만은 그러나 이것이 복되고 승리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오늘 깨닫게 이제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의 마음 있잖아요. 나이가 많아 늙음에 우리가 세월이 흘러갈수록 주님 부르시는 날이 가까울수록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 그것은 1절 말씀처럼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라고 했던 말씀처럼 왕으로 삼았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이 다윗이 한 일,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모았는데 보니까 성전에서 성전을 보살피고 관리하는 사람은 24,000명을 세우고 찬송하는 사람은 4,000명을 세우고, 그리고 성전에서 몸을 성결하게 하고 성전에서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분향하며 섬기는 사람들을 세워가지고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성도들을 이제 축복하게 하고, 그리고 20세 이상 되는 사람들을 이제 레위 자손 하나님 앞에 섬기게 하면서 우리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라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자녀와 자손들에게 알게 하려 했던 이 다윗의 이제 마음 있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찬송하게 하고 말이죠. 이 다윗의 이 중심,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고, 또한 우리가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더욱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이 여러분의 삶과 또 우리의 삶과 우리 자손들의 삶에 새겨져서 이 시대에 정말 결국에는 우리의 인생에 남는 것, 그것은 우리가 남겨놓은 믿음의 씨앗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세월이 흘러갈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마음의 중심, 그 중심이 우리 가정과 자녀들의 삶에 깊이 각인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